드디어 오늘이다.
안녕? 널 위해 준비한 초코 프로틴이야. 받아줘 이권아.
아니, 난 차가운 남자 받을 수 없다.
그래, 그럼 안 줄게. 잘 있어.
이 몸의 인기란 리얼 크크. 아마랭아.
왜 부르는데?
받았어.
로벅스?
아니, 초콜릿.
아까 오는 길에 누가 초코 프로틴 쉐이크 주고 갔어.
오케이.
자, 얘들아 좋은 아침. 오늘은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어요. 자, 들어오렴.
안녕 얘들아. 오늘부터 너희들과 함께할 용가맨이라고 해. 잘 부탁한다. 이건 내 장기자랑이야. <laughs>
초콜릿 받았어.
아, 이걸 말하는 건가? 어, 뭐야, 여기에도 초콜릿이 많네? 아, 이거 다 어떻게 처리하지?
절대 용서 못해.
결국 베이컨의 분노는 끔찍한 괴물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얘들아, 우리 여기 왜 온 거니?
여기 뭐지?
탈출 게임을 하려고 왔잖아.
탈출이라고? 정말 짜릿하겠다.
여기 괴물이 쫓아오는 게임이래.
시작! 뭐야 이거, 뭐 어디서 도망치는 거야? 와, 이거다!
뭐야, 이건이가 왜 나와?
이건이다! 이건이다!
이건이가 왜 나와?
근데 잘못 봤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나 못 봤는데.
없어.
이건이?
잘못 본 거 아니야? 뭐야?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헛것 본 거 아니야?
뭐야?
얘들아 나 살려줘!
이건이가 나 쫓아와! 이건이가 나 쫓아와!
홍차 쓰러졌어. 홍차 쓰러졌어.
잠깐만, 이건이 나한테 온다. 얘들아, 이건이 여기 있어.
<laughs> 왜 이쪽으로 데리고
이건이 여기 있어. 말량 같이 가. 말량 말량 나 좀 살려줘.
이쪽으로 데리고 와.
뭐야 뭐야.
내 손 좀 잡아줘. 내 손 좀 잡아줘 말량. 내 손.
없어. 잠깐만. 문 열려 문 열려 문 열려. 이거다 이거다.
얘들아 얘들아 어떻게 됐어?
뭐야 뭐야.
나 혼자 초콜릿 받아서 미안해. 이거다. 근데 내가 받은 거 초코 프로틴이잖아.
뭐야 뭐야.
일렉님 가지마. 김일렉 가지마. 김일렉 거기 가만히 서 있어봐. 내가 줄 게 있어서 그래. 내가 줄 게 있어 김일렉.
나한테 데리고 오지마. 데리고 오지마.
내가 잔뜩 받은 발렌타인 초콜릿 때문에 그런 건가?
왜 그래?
<laughs> 홍차한테 넘어갔다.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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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얘들아 얘들아 이거 아무것도 안 부딪히면 속도가 점점 빨라져.
잠깐만.
베이컨이 쓰러졌습니다. 김일렉 컷.
일렉.
근데 이걸로는 이권이의 한을 풀어줄 수가 없어. 왜냐면 일렉도 못 받았거든 그것을.
<laughs>
그럼 내가 살려줘야겠군.
어디 온다 온다 온다.
어떡해. 이제 구해줘야겠는데?
여기 온다 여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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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못 넘어오지.
센즈.
안돼 안돼.
도와줘 얘들아.
우리 쓰러졌어.
나 한 마리의 지렁이가 되어서 기어다니고 있어.
내가 도와줄게.
우리 다 돼버리면 끝이야.
마냥부터 살려.
리바이브. 오,
배 온다.
온다.
일렉 들어, 일렉 들어.
들어 들어 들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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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내가 어그로 끌어볼게. 이거나 이거나 여기야 여기야. 너가 좋아하는 카카오 99% 함유.
<laughs> 이권이가 초콜릿을 들고 협박하는 것 같아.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간다.
얼마나 버텨야 이권이에게서 탈출할 수 있는 거지?
이건 악몽이야.
악몽이야.
살려줘.
어?
다음 것도 버텨보시지.
또 시작됐다.
얘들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이권이가 아까 그 이권이가 아닌데?
어? 무슨 소리야?
잠깐만.
무슨 이권이야 그러면?
얼굴이 파랗게 질렀어. 얼굴이 파랗게 질렀어.
나 무서워. 그런 말 하지 마.
카카오 금단 증상이 일어났어 이권이한테. 우후.
오, 온다 온다 온다.
오호.
와, 뭐야?
뭐야 이거? 잘 있어 홍차.
뭐야? 초콜릿 내놓으라는데? 들었어?
어, 쫓아온다 쫓아온다 뒤에 쫓아온다. 나 여기 올라왔어. 말량. <laughs> 저기 쫓아간다
콜라.
어디로 올라갔는데?
빨라진다 빨라진다 빨라짐이 느껴진다. 우후.
콜라? 나도 먹을래.
나도 한 입만 줘봐.
나 콜라 하나 가지고 왔거든. 집에 있던 제로 콜라가 하나 있었어. 어, 뭐야?
와! 도망쳐!
자, 이거나 문을 닫을 거야. 잘 가. <laughs> 문 열잖아 얘.
아, 편하다. 나 여기서 그냥 구경해야지. 안녕 일렉.
어디서 구경하고 있는 거지?
여기는 100% 못 올라온다.
못 올라온다고?
일렉 또 쓰러졌어.
아니야 아니야 올라온다.
올라온다고?
와우.
<laughs>
여기는 올라오는 길이 없거든. 혼자 지나간다.
올라왔어 올라왔어.
어? 잠깐만. 어? 나 이권이 바보로 만들었는데?
이권이를 바보로 만들었다고?
어, 여기로 와봐. 그쪽도 초콜릿을 아는지. 웍웍웍.
우와.
자, 풀었다.
아!
뭘 풀어?
<laughs>
용감해 잘 가고.
자, 홍차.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요?
어, 뭐야?
아, 생존.
이야.
뭐야? 사기꾼이래. Special round.
어, 뭔데?
왜 사기꾼이야? 어? 우리 중에 소총을 가진 사기꾼이 있다는데?
사기꾼 누구야? 사기꾼 누구야?
사기꾼 누구야?
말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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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나 말량 말량 나 뒤에.
아, 이 사기꾼이다. 용감해 이 사기꾼이다.
아니야.
용감해 이 사기꾼이다. 나 딱 보면 알아.
아니야, 그런 거 없어.
비콘.
안돼 일렉.
우리 둘 다 누웠어.
잠깐만. 속도가 빨라진 것 같아.
이러면 어떻게 된 거야?
우리 다 탈출 못한 거야?
뭐야?
뭐야?
내가 사기꾼이었어? 뭐야? 나 왜 총 들고 있냐?
어?
<laughs> 아까 방금
말량이
말량이 다 없앴어.
총 꺼냈는데?
임무사태였는데?
뭐야? 얘들아, 이번엔 이케아야.
와우,
와, 진짜 이케아랑
이케아라니.
이케아잖아.
똑같아.
SCP 이거 몇이지? 3006인가 이거?
이번에는 친구들도 엄청 많아.
여기 나온다, 여기 나온다. 여기에 지뢰 깔아놔야지.
오, 좋은 생각인데?
여기 또 지뢰.
나 며칠 전에 이케아 가봤는데 완전 똑같이 생겼네.
자, 이제 나오는 사람 지뢰 밟아주세요.
이건이다!
이거 내가 바로 지뢰 밟았어.
바로 밟았죠? 자, 이제 오면서 지뢰를
와, 이건이다! 한 명이 아니야, 두 명이야.
잠깐만. 도망쳐! 거실 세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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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와, 문 닫지 마세요, 선생님.
나 safe room 찾았어. 레버를 찾아야 된다. 레버.
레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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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
R.
오.
오.
말량 뒤돌아봐, 뒤돌아봐.
와, 이런 게 있었다.
오, 편지 편지 편지. 레버 찾았습니다.
와,
이걸 또 찾아내고 맙니다. 와, 이제 우린 안전해.
민간인이 만든 safe room이다.
여기 좀 이제 앉아있자.
뭐야?
<laughs> 우린 앉아있자고.
<laughs> 얘들아, 나 친구가 질질 끌어가고 있어. <laughs> 아이고, 나 살려줘.
마롱이들아, 뭐야 뭐야. <laughs> 홍차 정신 차려. <laughs>
<laughs>
뭐 저기 사람들 뭐 저렇게 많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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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우후!
안 돼!
뭐야 뭐야.
안 돼!
뭐 어떻게 된 거야?
어,
내 뒤에 쫓아오는 건가?
얘들아, 친구들 살리면 돈 줘, 돈. <laughs>
잠깐 마롱, 잠깐.
어떻게 올라왔어 거기? 아, 여기 있구나.
이건이 표정 봐.
계단 있어.
홍차 이거?
이권이 키우기. 이권이 가뒀다 라고 하기엔 1층에서 이권이 올라온다.
뭐야, 나는 이건이가 왜 두 마리야?
제발 제발 나 좀 구해줘.
우리 전멸하는 거 아니야?
일레쿤 나 좀.
어딨어, 어딨어.
안녕 이권아.
나 여기 바로 거기 여기
오.
아, 너무,
일레쿤 떨어지면 어떡해.
난 이미 갔어. 다시 못 살아나.
<laughs>
말량 나 일렉 나 숨이 끊겨.
기다려. 갈게 갈게 갈게.
아, 용감해니라고.
장단지에 힘을 주고 버텨야 되는데 용감해 나도 당했어.
좋았어, 내가 영웅이 된다.
너가 버텨. 10초 남았어.
영웅이 되는 거야. 어딨어 말량 어딨어?
10초 남았어.
말량 쫓아온다 쫓아온다.
이건이가!
말량 어디야? 말량 어디야?
나 계단에서 올라가고 있어.
이건이가! <laughs>
계단 올라가는 중.
아, 당신을 캐리합니다.
어,
살렸어야 되는데.
오 예.
끝난 줄 알았지. 내 마지막 공격을 받아.
뭐야?
오, 뭐야, 미로야, 미로.
뭐야 이거?
우와, 갇혀있어.
와, 이거 대박인데?
우와.
얘들아, 이거는 진짜 서바이벌이다.
그래, 한번 잘 살아보자.
라운드 시작.
말량 너 어때? 하는 거야? 하는 거야 마는 거야?
뭐 나왔어? 뭐 나왔어? 뭐 나왔는데?
눈빛 광인 베이건.
<laughs> 아직도 풀리지 않은 거야.
뭐야 이거?
그 한이 풀리지 않은 거야.
오, 뭐야.
<laughs> 오예.
우리 그걸로 안 보여. 베이건.
와, 벽 넘어 있을 때 안 보이네.
얘들아, 너무 무서워.
말량 나 보여?
아니야 아니 아니.
나 보이잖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보이잖아.
왜 부르는데?
고마워.
왜 부르는데? 왜 부르는데?
살려주는데, 살려주는데, 살려주는데.
왜 부르는데?
살려줘.
이제 연애 편지 나온다. 러브레터 모아. <laughs>
절대 베이건을
타조똥을 거꾸로 말해서는 안 돼.
거꾸로 말해서는 안 돼.
그럼 뭔데?
허니베?
허니베?
허니베가 어디서 나온 거야?
진짜로 거꾸로 말했더니 바로 나왔어.
베이건이 나타나 버렸군. 얘들아, 날 따라오는 거니 마롱이들아? 나 피리 부는 사나이 같아. 내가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오겠지? <laughs> 귀여워 마롱이.
내 등 뒤에 이권이 있었어.
내 뒤에 이건.
내 등 뒤에 이건 꿀처럼 달콤했니?
여기 누가 쓰러졌는데?
좋았어.
왜?
용감맨의 비명 소리가?
와, 이거 진짜 무서워. 갑자기 벽에서 나타나니까. <laughs>
어,
양쪽으로 온다. 양쪽으로 와. 양쪽으로 와.
점프,
양각이야 양각이야 양각이야.
양쪽으로 와.
무빙.
레전드다.
용감맨이 갔어.
<laughs> 양각 레전드.
안 되겠다.
말라, 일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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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렉. 방구 낄게.
뭐야?
방구 낄게. 왕.
방구 냄새로 추적한다. 오, 뭐야.
좋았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다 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외곽적으로 오니까 안전한데? 오히려?
와.
살아남았다.
와우.
와.
어?
뭐야.
우와. 아, 큰일 났다.
잠깐만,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이건 너무하지 않아?
야, 진짜 이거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다 손전등 켜, 손전등 켜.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얘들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어.
얘들아, 얘들아,
<laughs>
와.
얘들아, 얘들아, 제발, 제발 뭉쳐. 어디 있는지 알려줘.
뭔 소리가 나는데?
오, 이상한 소리 나. 이상한 소리 나.
제발. 아, 나 너무 무서워.
뭐가 나오는 거야? 이게 없겠지? 와!
이건이 이거 쫓아와.
무서워.
미안해, 미안해. 난 살아야 됐어.
얘들아, 얘들아, 이권이가 엄청 화가 났나봐.
그냥 달려. 그냥 달려. 그냥 달려.
너네 어딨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
어, 이권이가 아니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얘들아, 무수히 많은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어. 저 해골 표시들.
미안, 나 살려줄 수 없어. 난 여기에서 혼자서 살겠어.
당해버렸어.
너무 어두워서 살려주기가 쉽지 않아.
홍차 뒤에 뒤에 뒤에. 홍차 뒤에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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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너가 있단 소리야? 난 괴물이 있다는 줄 알았잖아. 나 너무 긴장 상태야 지금. <laughs> 너무 지금 여기서 감독티 보면 내 심장 뭐냐?
<laughs>
홍차 쓰러졌잖아.
어서 와.
내가 홍차를 구하러 가봐야겠군. 아, 멍멍아, 누구야 너? 귀엽다.
점점 시야가 흐려진다.
아, 살려줘.
옳지 착하지? 옳지 착하지?
구하러 가야 되나?
오,
앞이 흐려져.
어디야 어디야?
안 돼.
여기서
얘들아 어디야? <laughs>
잘 있어. 난 여기까지인가 봐. 내 주변에 아무도 없어.
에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
이미 갔나? 모습은 봤는데 미로여서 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미로가 너무 복잡한데?
어서 와.
아,
아니, 김일래 여기 숨어있는 거 봐라.
What the dog do? What the dog do?
두 명이나 쫓아와. 두 명이나 쫓아와.
30초만.
What the dog do?
<laughs>
좋았어 좋았어. 어우, 내 앞에.
어우!
에, good dog good dog. 우와, 큰일 났다. 나 막다른 길이다. 우와, 진짜 위험했다 방금.
버텼다, 버텼다!
방금 나 막다른 길이었어.
와!
우와 우와 와.
이걸 버티네?
끝나버렸고.
와.
역시 멋진 남자 용감해.
Yeah.
와우.
그렇게 화가 풀린 베이권은 원래대로 돌아왔다고 한다.